아, 너무 많이 샀다 또. 어.
아싸, 코 고는 소리 안 들리겠다.
둘 다 정신없어. 배추, 마리, 토마토.
뭔가 줄 거는 같고 졸리긴 하고.
라면이 하나만 먹으니까 <laughs> 계란을 두 개니까. 근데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이해를 할 거야. 귀족이야 귀족이. 산책 갔다 오면 옷 벗겨줘야 돼.
생강이 넌 너 하우스 가야지.
맛있게 먹어.
너무 큰가?
여행 가서 먹을 거 이제 시장 보려고.
메뉴 정했어?
메뉴 정했지.
뭐?
일단 가서 사면서 정하려고. 보면서 아 이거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바로 즉흥적으로 좀 해보려고.
난 정했어.
아 그럼 먹는 게 좀 서로 다르겠네? 여행 가서 먹.
응, 각자 해먹자.
오케이. 안 타면 갈게.
그냥 집에 있고 싶어졌어. 안녕. 가서 요리는 누가 하죠?
요리는 내가 하죠. 백수도 월요병이 있네. 나 회사원들만 월요병 있는 줄 알았어.
아니야. 월요병, 화요병, 수요병 다 있잖아. 삼백육십오 일. 차가 신기하게 생겼어. 차 조명이 저기 달렸어.
아 벌써 많이 샀다.
자연산, 이거 자연산이에요. 밖에 파는 거가 그게 광어를 양식을 하더라고요.
음. 땡강아 놀러간 소감이 어떠니?
연행 안 들어가.
알지. 안녕. 우리 놀러 가는 거야.
맛있는 맛있는 똥 냄새 나네. <laughs> 이따 좀 가다 먹을까?
이게 하나는 케첩 넣은 버전이고 하나는 머스타드 넣은 버전이야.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음.
케첩 어때? 후무스, 케첩, 아보카도, 나또.
음. 나 샌드위치에 낫또 들어간 거 처음 먹어봐.
저번에 홀산 거 먹어봤잖아. 근데 괜찮지? 나도 나또 샌드위치 이렇게 처음 만들어봤는데.
음. 괜찮아.
좋다. 맛있어.
음. 휴게소에서 딱히 먹을 게 없으니까 사가는 게 좋을 것 같으니.
그럼 휴게소에서 아무것도 안 먹을 거지?
그건 아니야. 내수 경제를 위해서 휴게소에서도 뭐라도 사 먹어야 돼.
분명 내가 맞춰보는데. 핫도그, 소떡소떡, 오뎅. 이 셋 중 하나 먹는다.
그거 빼고 먹어야지.
<laughs>
<laughs> 그거 말한 거 딱 빼고 먹어야겠다.
어? 얼었나?
약간 쪼, 조금 얼었다.
얼었다.
야, 조정 경기장 크다잉.
우와.
엄청 크네. 저기까지 있어.
얼었어.
여기 진짜 풍경이 엄청 예쁘다. 안녕하세요. 아직 준비가 안 돼가지고
탈락.
저희는 지금 감자빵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춘천에 감자빵 파는, 감자를 넣어서 이제 빵을 만드는 빵이 감자빵이죠.
감자빵이 뭐죠?
포장 맞으세요?
네.
같이 담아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
네, 있습니다.
하나씩만 산 거야?
응. 왜? 이거 봐. 우리 그때 먹었던, 근데 맛있긴 하더라. 나 이런 거 좋아해. 약간 떡 같은 빵.
너 귀엽다. 야봐. 음.
사람 엄청 잘 탄다.
뭐야?
과자 배달 왔음용.
새우깡. 아, 너무 많이 샀다 또. 아이고야. 다 먹지도 못하는데 너무 많이 샀네.
그거 하나 환불하게 줘.
아, 일단 타봐. 나중에 먹게. 오.
그걸로 틀어줬나? 왜 이렇게 따뜻하지?
그러니까 엄청 따뜻한데?
오. 아, 너무 따뜻해.
오, 방바 따뜻해.
센스 있다.
야.
어, 딱 아담하게 좋은데?
어, 딱 좋네.
좋다. 어, 침실. 어, 좋아.
야, 깨끗하다.
너무 좋은데? 와, 옷장 왜 이렇게 커?
<laughs> 아니, 진짜 깔끔해 지금.
와, 이거 좋다. 음, 좋다.
지금 생강이 난리 났어. 생강 위에 가보고 싶어? 생강? 이리 위에 가볼까 위에? 레몬이 무서워서 안 오나? 해봐.
한번 올라가.
무섭나봐.
아휴, 겁쟁이. 엄마 간다.
아, 레몬이 온다.
왔네. 우와.
우와.
좋다.
야, 좋네.
오.
어?
아싸, 코 고는 소리 안 들리겠다.
아니 여기 밖에서 그래서 커피 마셔도 되네.
좋다.
여기 밖에 나가고 싶어 하는데.
음, 나가고 싶어가지고 낑낑댄다. 생아, 애완.
똥 싸고 싶네.
귀여워. 다시 내려가. 내려가, 생아.
내려가.
옳지. 레몬 내려가.
얘네 잘 내려간다 얘.
음, 강아지잖아.
열어줘. 너네는 시끄러우니까 나가. 너네 너네 나가 아예. 야 레몬 일로와. 레몬 레몬. 레몬이는 또 추워서 안 나가나? 저번에 거의 숙소는 진짜 추워가지고. 인생 같은 개웃겨. 야 너네 그냥 일, 여기로 나가도 되겠다.
신나?
야 너네. 어? 너네 여기로 그냥 나가 이렇게. 어?
신났어, 지금 신났어.
너 나가 이렇게.
새로운 데 와서.
일로 와. 그냥 나가. 일로 와. <laughs> 보일러 좀 내릴까?
따뜻한데? 빨리 빨리.
냉장. 어? 저런 양념이나 이런 거 같아.
근데 여기 안에 넣어도 될 것 같아. 여기. 음.
어, 이런 야채는 여기다 넣어도 되겠다.
음. 싸. 귤 하나 먹어야겠다. 고기 냄새 맡고 온 손님.
고기 어디다 넣을까? 생강. 고기 여기다 넣을게.
응.
어씨. 고기 냄새 맡고 온 손님. 다 놀고 오셨나?
아, 눈곱 있나? 아, 이거 너무 높아가지고.
내가 할게.
와, 너무 높아. <laughs> 엄청 높아.
그 숙소 유의사항에 적어놔야 될 것 같아.
키 큰 사람만 올 것.
키, 키 작으신 분은 사다리 챙겨오실 것. 이거 한번 씻을까?
드디어 앉은 생강이. 생강이 오늘 코 고는 거 봐야지. 배 한번 깎아? 배 까? 안 까? 알아서 해. 이등분, 이등분, 이등분. 그냥 그만, 그만.
이 동물.
알아서 해. 그만, 그만, 그만. 플레이팅 이쁘게 좀 해주지.
예쁘게.
됐다. 플레이팅 끝.
<laughs> 귤 하나 먹어야지, 귤.
아, 거기 앉아? 여기 앉지. 아, 먹어보자 이거.
음.
감자빵 먹어봐야지. 음.
데웠어.
야.
생강이, 생강이 없을 때 레몬이 간식 많이 먹었는데.
언제?
아까 생강이 밖에서 놀고 있을 때.
나쁘다. 애들 더운 거야.
어, 더운 거 같아.
얘네 물 좀 줘야겠다. 더워서 지금 더워 안에가.
레몬이 하루 종일 물 안 먹었잖아.
음? 얘 뭐해?
말해봐. 뭘 원해?
놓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 게 산이 많아서.
오늘 열두 시간 자도 안 깨울게.
근데 얘네도 배고프겠다 오늘.
배고프지? 먼 길 왔잖아.
얘네 밥을 좀 일찍 주자 그냥.
응. 알지.
밥 먹을 땐 괴롭히면 안 되는데.
잘 먹나?
음, 둘 다 정신없어. 맛있나요? 맛 평가 좀 하면서 먹어봐. 어? 자, 오늘 저녁 메뉴
와우.
배추말이 토마토.
소스.
맛있어 보이죠?
아직도 배고픈 우리 아가들. 뭔가 줄 거는 같고 졸리긴 하고.
오늘은 팔모체에서 팔모체 빗살을 주고 오늘 눈앞에 얘 지금 방송목으로 왜 이러자는 거야?
클리어함?
피었다.
몇 칼로리야 이거?
이게 몇 칼로리냐면
왜 적혀있어? 사백육십오 칼로리.
어디? 나 좋은 거 많이 먹었네. 여기에 소고기, 토마토, 닭고기, 오징어, 자, 땅콩, 계란, 국산 십 퍼센트.
지 반인데. 아빠 왜 그래? 애들은 하루 종일 얼마 못 먹는데 또 라면을 먹는데 아빠는.
너네도 나중에 사람으로 태어나렴? 미안. 희망이는 나중에 사람으로 태어나서 라면도 먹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아, 아빠 또 먹는데? 세상에나. 아빠 또 먹어?
그래도 양심상 하나만 먹어야죠. 계란 하나 좀 빌릴게요. 라면이 하나만 먹으니까 <laughs> 계란을 두 개 넣을까? 아니다.
다음 달부터는 야식도 못 먹고 라면도 안 먹기로 했으니까.
아,
내일 눈바디 찍어야겠다.
대파가 있나?
아, 대파에 계란까지 아주. 오늘 라면 먹고 또 내일 아침에 어쩌네 저쩌네 막.
아, 내일 아침에 조용히 있을게.
아침에 뭐 어디가 아프네 여기가 아프네.
에이, 그러면 혼나야죠. 그러니까 여행 와서 라면을 못 먹게 이제 제한을 두는 거는 조금.
근데 집에서도 뭐 어쩌나.
집에서 솔직히 나 라면 안 먹잖아.
거짓말쟁이.
내가 언제 라면 먹은 적 있어 최근에? 없잖아. 우리 귀요미들 많이 찍어줘요.
아빠 라면 냄새 때문에 잠 깼지? 그치? 내일은 뭐 하죠?
내일이요? 내일은 저희 이제 신년 계획, 내년 일월부터 우리가 이제 지켜나가야 될 신년 계획 쓰고 뭐 간단하게 근처 좀 산책 좀 갔다가. 배 많이 들어갔죠 요즘? 운동해서? 열 시 반 정확하게 얘기하면. 외국, 외국 기사 no no.
근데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이해를 할 거야. 이 시간에 먹는 거를. 저녁을 못 먹었더니 배가 고파서 그래. 어, 저녁을 먹는 둥 마는 둥 했어.
혼자 먹으니까 맛있어?
여보도 먹을래? 하나 끓여줄까? 같이 먹게. 이 영상 보시면 바로 다 거의 다 라면 끓이러 가신다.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귀여운 생강이나 보러 가야지. 옆에는 생강이.
생강이 발바닥만 하네. 다른 데 지금 다 하얀 양말 신는 것 같아.
<laughs> 귀여운 그림자.
커 보인다. 늑대 같아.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 예뻐. 아이고 예뻐. 용강이.
어제 우리 일로 올라왔나?
와, 하늘이 엄청 파랗다. 카메라로 찍으니까.
어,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
이 한적함이 참 좋구만.
올라와.
어, 찍었다.
뭐라고?
생강이 폭력 쓰는 거 찍었어.
귀족이야, 귀족이. 산책 갔다 오면 옷 벗겨줘야 돼. 아이고 정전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라. 아침. 조촐한 아침. 매실.
뭔데? 너가 이길 수 있어? 왜 그래? 응? 하우스 가, 하우스. <laughs> 생강이 넌 너 하우스 가야지.
생강하우스. 알지? 이제 취침. 이, 일.
예.
늦었다.
<laughs> 어이없어. 한눈 파는 사이에 못 들어왔어. 잠깐 한눈 팔았는데 못 들어왔어.
다시 간다.
<laughs> 에이? 못 들어갈까 안 들어감 이러고 갔네. 간식 먹을 사람 여기 둘 옴.
간식?
간식 먹을 사람 둘, 둘 오심.
간식은 약간 알아듣더라. 안 줘.
이건 뭐죠? 계란. 참 맛있게 먹어.
너무 큰가? 왜 이제 사지공?
그러니까 예쁘게 나와.
아까가 더 예뻤는데.
맛있겠어.
아니. 어제도 먹을 라면. 어, 탄 것 같은뎀.
오, 오, 어, 아니야.
어, 너무 많이 탔는뎀.
벗겨내면 되지?
너무 많이 탔는뎀.
<laughs> 아니야. 애들은 탄 걸 좋아하더라.
라면 먹느라 제대로 안 봤냄.
그지? 다 익은 거 같아?
너무 탄 거 아니깜?
아니까.
아빠가 태워 먹었다. 레몬아. 아빠가 태워 먹어서 못 먹어.
아빠가 맛있게 구웠다. 잘라줄까? 자꾸 난 영영 귀 안 내려가면 이거 다
올라갔다. 그새 또 귤 하나 먹었어?
여보 까준 거. 난 안 먹고.
나 안 먹었는데?
나도 안 먹었는데 그럼 누가 먹었을까? 생강이 먹었나?
귀엽다. 오! 김생강이랑 똑같아. 닮았다.
생강이 훨씬 예쁘지.
어, 자기 친구 알아보나 봄. 어, 집중해서 본다. 오, 오, 생각이 집중.
<laughs> 오,
오, 간다, 간다.
오. 생강에 관심 있어?
음, 저 어떻게 하는지 지금.
레몬 일로 와. 레몬 왜 잔디밭 안 가? 일로 와. 안 와? 레몬. 일로 와. 일로 와. 에휴. 생강이는 잘 놀고만.
일어나야지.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잘 잤나요?
네, 좀 더웠어요.
어제 라면 먹어서 얼굴이 얼굴 안 나오게 해줄게요.
아, 괜찮아요. 자신 있어요. 올라오고 싶어?
그래, 정신없어. 어, 나 가보자.
경사가 심하다.
어, 경사가.
아, 감기 걸린 것 같아. 응. 응, 응.
응. 폭포 봤으니까 갈까?
<laughs> 올라온 지 지금 이 분도 안 됨. 와, 얼었어.
이야. 얼음 봐. 와, 다리가 벌써 얼얼한데? 또 계단 올라왔고.
아까 레몬이가 계단이 구멍 뚫려 있어서 무서웠나 봐.
어?
계단이 구멍 뚫려 있어서 무서웠나 봐.
머리 빼야지.
어때? 여기서 다이빙 한 번?
가자. 집 가고 싶어요.
<laughs> 아웃도어 스타일이잖아.
더 봤다.
아웃도어 채널.
아이스크림.
먹을 사람.
아이스크림 먹었다. 아이스크림 드실 분.
생각 간식? 간식? <laughs>
아이스크림.
웃기다.
아이스크림.
어, 뭘 맛있나 봐.
아빠, 아빠. 아빠. 어.
어, 표정이 바뀌었네?
이제 내려가잖아. 맛있는 거 먹어야지.
아예 체력 남았어?
어.
다시 올라갈까?
난 다시 올라가고 싶어.
레몬이가 집 가재. 얘도 어마어마한 집순이라서. 얘도 집 가는 길이 발걸음이 빨라.
배가 슬슬 고프다.
내가 딱 맞았지? 만약 올라가는 도중에 배고프면 이제 난리 난다. 포악해져가지고 막 어쩌네 저쩌네 막 어쩌네 저쩌네.